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지난주 일요일에 있었던 클럽팀 위크엔드 레이스, 바로 한국, 미국, 일본 세 나라 간의 레이스 중에 일어났던 하이라이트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 킬로미터 롤링 스타트.
일단 이날 같은 경우에는 이 킬로미터 롤링 스타트로 시작이 되고, 맵은 인스부르크의 아처반 코스라고 하는, 영어로 풀이하자면 롤러코스터라는 코스인데요.
백 미터.
바로 인스부르크의 악명 높은 케이오엠 구간을 역방향으로 한번 올라가고 정방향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마지막에 깔딱 uphill을 지나서 피니시를 하게 되는 그런 코스라고 하면 됩니다.
자, 스타트.
자, 이 킬로미터 구간이 지나가면서 지금 Race is start 중립 구간이 끝났음을 알려주고, 그리고 순식간에 파워가 올라가면서 속도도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다들 몸풀이일 뿐이죠. 일단 지난번에 일본팀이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체험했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uphill이 워낙 길기 때문에 일본이 굉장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뒤에서 최대한 붙어만 가는 쪽으로 전략을 수정을 했습니다.
왜, 왜?
물론 그렇다고 안 흐른다는 건 아니에요. 일단 이천팔 킬로미터를 지나가면서 어, 본격적으로 오르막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아직까지는 일본팀이 전면으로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제 오른쪽으로 꺾게 되면 인스부르크 케이오엠 구간의 역방향으로 스타트가 끊어지면서 그러면서 경사도가 슬슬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케이오엠 구간이 시작되면서 그러면서 점점 일본의 빨간색 저지들이 앞으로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파워가 늘어나면서 삼백 와트, 삼백칠십 와트 이렇게 밟아 나가면서 육 점 영 파워까지 올라가고 있지만은, 그렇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막 육 점 칠, 칠 점 영으로 시작을 해서 꾸준히 거의 육 점대 파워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시작하자마자 십 퍼센트 가까이 경사도가 쭉쭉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현재 계속 삼백 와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은 더 강한 파워로 가고 있기 때문에 거리가 점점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Uphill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파워를 좀 적당히, 아니 이놈들은 적당히라는 걸 모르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적당히 하지 않고 풀 가스로 거의 밟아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줄이 길게 늘어서면서 특히나 이 인스부르크 오르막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이렇게 평지 구간이 나옵니다. 평지 구간이 나오게 되면 보통은 약간이라도 <laughs> 쉬어갈 법한데 그런 거 없어요. 기어 변속하고 또 일정한 파워로 계속 죽어라고 밟아야 됩니다. 이 일정하게 밟아야 되는 이 평지 구간에서 또 다른 후위 선수들이 앞으로 나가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여기 말고도 저기 앞쪽에 보면은 선두 부분에 거의 빨간색 점들이, 네, 빨간색 저지를 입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오르막에서 정말 강력한 일본 팀을 이렇게 화면상에서 그냥 볼 수 있습니다.
와, 일본 팀 하나 다 있어.
네, 오 점대고 뭐고 오르막에서 이제 오 점대로 가면 굉장히 빠른 페이스인데 진짜 오 점대로도 점점 멀어지고 있죠. 네, 계속 그렇게 가다 보니까는 이제 미국 선수 중에 솔리토라는 선수, 그리고 뒤에 지금 니코 팀의 이제 T 선수라든지 시애틀 바움호버, 어, 일본의 하유이 선수 등이 뒤에 보이고 있는데, 이제부터는 어떤 선수하고 함께 갈 건지, 네, 영혼의 동반자를 찾는 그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 어떨 때는 조금 더 멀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다시 가까워지기도 하고, 이러면서 서로 간에 이제 전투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궁합이 잘 맞으면 아, 이 선수랑 가야겠구나 하면서 그 선수들하고 궁합을 맞춰서 가게 됩니다. 정상쯤에 와서는 이제 뒤에 솔리토 선수가 거의 시간차를 십 초 안쪽으로 유지하면서 저를 추격해 오고 있는 모습이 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정상을 통과하게 되고 솔리토 선수가 계속 추격을 해가지고 저를 잡게 된다면은, 그러면 이제 일 대일 매치를 하게 되는데, 차라리 뒤에서 솔리토 선수를 붙어만 가고 홍치섭 선수가 붙을 수 있게 한다면 이 대일로 좀 더 유리한 전략을 펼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솔리토 선수 굉장히 굉장히 노련하고 영리한 선수입니다. 내리막에서 이렇게 평지 구간이 나오면 순간적으로 팔 점 영, 구 점 영까지 파워를 팍 치면서, 그러면서 내리막 속도를 유지하다가 이제 또다시 내리막이 급경사 코스로 바뀌게 되면은 그럼 거기서는 다시 파워를 줄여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서로 이렇게 파워를 줄이고 가더라도 즈위프트 상에서는 내리막 로테이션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 추격하고 있는 홍치섭 선수가 도저히 쫓아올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일 대일 쩌리 싸움이 그 솔리토 선수와 저, 이 누가 이제 이 레이스의 막을 닫을 것인가 하는 쩌리짱 대결이 일 대일로 단두대 매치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이어지는 평지 구간이라든지 이런 데서 서로 뭐 저도 안 끌려고 하고 서로 안 끌려고 하다가 이제 솔리토 선수 제가 약해진 것처럼 보이니까 순간적으로 또 어택을 치기도 합니다. 네, 강력하게 어택을 치면서 저를 떼어놓으려고 하는데요. 저도 힘을 약간 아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고 다시 한번 붙이고 또 힘을 아끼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이제 본격 병림픽이 시작되게 되죠.
그렇게 평지 구간에서 막 삼 점 영, 이백 와트도 안 되는 파워로 서로 아이고 쉬면서 설렁설렁 가자 이러고 가고 있고, 하지만 아직 인스부르크 오르막 정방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도 힘을 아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렇게 시간은 흘러 흘러 인스부르크 정방향 오르막이 시작되고, 하지만 아까하고는 달리 좀 많이 파워 숫자가 떨어져 있는 모습이죠. 아무래도 일 대일 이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강하게 그냥 찍고 나가기보단 일단은 같이 가자, 일단 같이 가자 모드로 함께 나-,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영혼의 동반자와 함께 인스부르크 정방향을 피니쉬를 함께 가고요. 내리막도 뭐 아까랑 똑같죠? 약간 양내리막이 나오면은 일어나서 순간적으로 인터벌을 쳐서 지금 막 십 점대 이렇게 뜨는데, 네, 순간적으로 스프린트 하듯이 속도를 올리고 이래 또 이제 팔십칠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러면 또 다시 힘을 빼고 이제 둘이서 내리막 로테이션을 해나갑니다. 이제 내리막이 끝나고 평지 구간에 들어와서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네, 뭐 아직까지는 서로 함께 가고 있지만 언제라도, 언제라도 이 동반자 관계가 깨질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가 갑자기 막 십사 점 삼 막 이렇게 스프린트를 엄청나게 치기 시작해요. 네, 저를 떼어놓으려고 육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약오르막 구간에서 갑자기 막 스프린트를 치기 시작하는데, 네, 빨리 반응해가지고 쫓아가야죠.
골든 메시지.
네, 여기까지 힘을 아꼈다가 아, 페이크다 꺼져라 하면서 빠염하고 도망가는데, 일단은 십 점 영 파워 한 육백오십 와트 파워를 계속 꾸준히 유지하면서 계속 추격을 해나가고 있고, 앞에 솔리토 선수도 이제 즈위프트 옆에 파워로 뒤에 사람이 어느 정도 힘으로 쫓아오는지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생각보다 얘가 쌩쌩한데 하면서 힘을 낮추고 다시 한번 아, 혼자서 못 도망가겠네 하면서 파워를 낮추기 시작하고, 저도 이제 다시 달라붙게 됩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는 쩌리짱 싸움, 과연 누가 이기게 될 것인지 정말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처반 같은 경우에는 후반에 깔딱 어필이 하나 있다고 했죠. 네, 저도 하나 받았으니까 하나 또 줘야죠. 네, 그냥 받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사람이 정이 없게. 그래서 오르막 구간에서 한번 칩니다. 네, 또 이제 칠 점 칠 와트 퍼 킬로그램, 오백 와트 정도, 오백사십팔 와트, 거의 육백 와트 가까운 파워를 순간적으로 내면서 이제 솔리토 선수를 살짝 떨어뜨려 놓으려고 지금 하고 있고, 거리가 점점 벌어지고 있죠. 네, 이 상태에서 떨어뜨려 놓고 계속 갈 수 있을까? 자, 어디까지 쫓아올 수 있을까? 어? 서로 한번, 그래, 저기 앞에 초인들은 보내놓고 한번 인간 대 인간으로 맞붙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솔리테, 솔리토 선수가 파워가 먼저 약간 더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근데 이 다음에 또 이어지는 내리막 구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여기서 한 번에 또 기싸움에서 아, 아, 한 번 네가 어택을 쳤으니 나도 어택을 쳐주겠다 하는 이 쩌리들의 기싸움 병림픽을 시전합니다.
근데 그렇게 마지막 이 킬로미터를 남겨놓고 떨어뜨려 놓고 그냥 혼자 도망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쫓아오더라고요. 네, 뒤에 거의 오 점대 이상의 파워로 정말 꾸준하게 하고 오면서 어, 저 앞에서 어택을 쳤다가 지금 마지막 이 킬로미터 정도는 독주로 끝낼 수 있겠지 했는데 어, 생각보다 정말 잘 따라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돼서 결국에는 따라잡히게 됩니다. 이제 진짜 일 킬로미터, 파이널 킬로미터가 남은 상태에서 이, 서로 막 삼 점 칠, 이 점 팔 이렇게 파워를 아끼고 있고 이제 스프린트 눈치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laughs> 지금 앞선 사람들은 이미 다 도착을 했고 거의 삼십여 명 되는 선수들 중에서 이제 이십오 등, 이십육 등 이 셔터맨, 셔터맨 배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 칠백 미터까지는 제가 앞에 있고, 하지만 파워를 보십시오. 전혀 힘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 힘을 쓰고 있지 않고 이제 솔리토 선수가 어택을 쳤을 때 언제라도 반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고 있는 그 상태이고, 아직까지 피니시까지 육백 미터 남았고 대략 이백 미터 지점에서 스프린트를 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뒤에도 이제 홍지 선수라든지 하유희 선수 같은 다른 선수들이 있지만 일단은 저희 눈에는 어, 지금 솔리토 너밖에 안 보인다 이런 <laughs> 느낌으로 솔리토 선수하고 이 정말 쫀심을 된 쩌리짱 쫀심 대결이 지금 거의 일보 직전인데, 아, 솔리토 선수 갑자기 어택을 치면서 십사 퍼센트까지 파워를 십사 와트 퍼 킬로그램까지 굉장히 강력하게 하면서 지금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정도 남아있는데, 네, 솔리토 선수 계속 치고 있어요. 하지만 뒤에서 쫓아가고 있는 저도 어느 정도 쉬었기 때문에 파워가 약간 남아있는 상태. 네, 반대로 따내고 끝까지, 끝까지 밟아내면서 네, 솔리토 선수보다 먼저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네, 즈위프트, 즈위프트 클럽팀 위켄드 레이스에서 혼자, 혼자 <laughs> 쩌리짱 대결을 했던 그 영상이고요. 네, 제가 열심히 몸을 올려서 그래서 다음에는 좀 선두권에서 다른 분들을 위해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생각보다 좀 길어지긴 했는데 길지만 지루하지 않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